외로움은 때로는 우리 모두가 겪는 감정입니다. 힘이 되는 글귀와 방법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삶이 있는 한 희망은 있다. 키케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희망을 잃지 말아요. 힘들 때 미래에 더 나은 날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막이 아름다운 것은 어딘가에 샘이 숨겨져 있기 때문이다. 생텍쥐페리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 안에 해결책이 숨어 있을 수 있어요. 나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잃으면 온 세상이 나의 적이 된다. 랄프 왈도 에머슨 자신을 믿고 자신감을 갖는 것이 중요해요. 절대 어제를 후회하지 마라. 인생은 오늘의 내 안에 있고 내일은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론 허바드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현재와 미래에 집중하세요. 인생은 곱셈이다. 어떤 기회가 와도 내가 제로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나카무라 미츠루 자신을 발전시키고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먼저 자신을 비웃어라. 다른 사람이 당신을 비웃기 전에 엘사 맥스웰 자기 자신을 믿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삶은 소유물이 아니라 순간순간에 있습니다. 법정스님 지금을 즐기고 소중히 여기세요. 외로움을 극복하려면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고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배려하며 자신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좋아요. 힘내세요.